오늘은 찾아가는 맞춤형 복지 서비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사회에는 읍면동이 가장 가까이 접할 수 있는 관공서입니다. 주민의 민원을 가장 가까이서 접할 수 있는 곳이 읍면동인데 백삼십 조의 주민 혈세를 복지 서비스에 지원하고 있지만 여전히 국민의 복지 체감도는 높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는 복지 서비스 전달 체계에 문제가 있다고 판단하여 찾아가는 맞춤형 복지 서비스로 읍면동 복지 허브화를 추진하게 된 것입니다. 복지 허브화는 복지 사각지대의 발굴과 연계를 하고 찾아가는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며 맞춤형 서비스 연계와 민간 협력 활성화를 이끌어내어 통합적인 사례관리 시스템을 구축하여 공공전달 체계를 강화하겠다는 것입니다. 복지 허브화의 정착을 위하여 정부는 사회복지 공무원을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약 만 삼천 명까지 증원하여 확대 배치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정보와 복지 서비스가 존재하지만 본인은 어떤 서비스가 있는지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개인의 사정을 충분히 파악하여 필요한 서비스를 다면적으로 제공하여 주는 것이 맞춤형 복지 서비스입니다. 이렇게 다면적인 서비스 관리를 해주는 것을 사례관리라고 하는데, 기존의 복지 서비스가 제공자 중심이었다면 지금은 수요자 중심으로 변하고 있는 것입니다.